야, 이 바보야, 나만 들리냐? 아야, 네가 바보잖아. 왜 내가 바보야? 이게?
잠깐!
잠깐!
누구세요?
우리는 가온반!
친구들끼리는
나쁜 말 하지 않고 서로 서로 배려해야지! 서로 사이좋게 지내세요.
네, 그보다 사진을 좀.
저도요.
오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에게, 너 그거밖에 못하냐? 내가 더 훨씬 잘하는데. 네가 뭔데 날 무시하는데.
잠깐만.
잠깐만. 누구세요?
우리는
가온반!
도르마무 화해를 하러 왔다. 어? 나쁜 말은 쓰면 안 됩니다.
친구들끼리 무시하면 안 돼. 그래. 미안해.
이거 꼭.
야, 너 왜 넘어와?
야, 네 책상도 아닌데 넘어오면 안 되냐?
너 자꾸 넘어오면은 가져가 버린다.
아, 너무하네.
왜 밀어?
뭐?
잠깐! 잠깐!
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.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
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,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.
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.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짠! 오! 마! 어! 짠! 짠! 진짜 진짜! 친구야!
응원할게.
너!
할! 수! 일!
거! 길!
네! 친구! 야! 사!
라! 짠!
친구의 어려움에 귀 기울이기, 이제부터는 무관심해지지 말아요. 얼굴을 마주하고 다 함께 웃는다면 행복할 거예요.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지호야? 아니야!
괜찮아, 괜찮아. 어, 잘했어요. 야, 이거. <laughs> 백 점은 넣어, 넣어, 넣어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우리 은율이, 지연이 여기 보세요. <laughs> 자, 저, 자, 정말. 네, 너희 마음대로 해.
잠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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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, 너 왜 넘어와? 야, 네 책상도 아니잖아. 그딴 거 갖고 너무한 거 아니야? 너 자꾸 이러면은 가져가, 필통 가져가 버린다.